안녕하세요. MG 맥가이버의 개인 리뷰 시간인데요. 제가 웬만하면 이 제품을 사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제품은 도저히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한마디로 블루투스 키보드의 본질을 조금 놓친 것 같은 거죠. 크게 보자면 이런 아쉬움이 있는데 로지텍 키즈투고 블루투스 키보드는 우선 키감이 그냥 하나의 통으로 된 튜브를 눌러서 타이핑을 하는 느낌인 거죠. 이 키패드가 하나하나 분리된 게 아니라 통으로 그냥 안에 튜브가 되어 있고 위에 그냥 나눠 놓은 거죠. 파티션만. 그래서 느낌이 조금 이상한데 제가 그래서 조금 비슷한 방식으로 만든 이렇게 애플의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를 가져왔어요. 얘도 통으로 만든 거를 눌러서 만든 이게 붕 떠 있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얘는 하나하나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눌렀을 때 명확하게 어떤 키를 누르든 확실히 눌려지거든요. 그런데 이 로지텍 키즈투고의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매해요. 옆에 있는 버튼이 같이 살짝 움직이고 튜브 느낌인데다가 저항이 조금 세요. 그러다 보니까 눌렀을 때 손에 부담이 상당히 많이 가는 거죠. 그래서 통통거린다 라는 느낌인데 거기다가 너무 뭉툭한 느낌이라 편하게 타이핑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타이핑을 했을 때 편한 느낌이 아닌 거죠. 그리고 손끝에 상당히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진짜 한 2분만 타이핑을 해도 손에 힘이 들어가고 손목도 무리가 가는데, 그래서 또 그렇다고 살살 치니까 인식이 안 되는 거죠. 오타가 그냥 장렬하는데 진짜 이 부분은 말로 설명하기 힘든 엄청난 아쉬움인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키보드의 배열이 6열이에요. 이렇게 6열로 되어 있는데 오른쪽 가장 위가 중요하겠죠. 여기에 delete 키가 위치한 게 아니라 오른쪽 제일 위에 이렇게 배터리 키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습관적으로 누르다 보면 delete 키가 안 눌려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약간 작업 시간이 늦어진다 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이외에도 여러 리뷰들을 보니까 스크래치도 너무 쉽게 난다 그래서 저도 자세히 살펴보니까 스크래치가 있어요. 그래서 손톱이 조금 긴 분들은 조심해서 쓸 필요도 있거든요. 또 로지텍 제품이 거의 대부분 멀티 페어링을 지원하는데 이 제품은 그게 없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이 불편하죠. 물론 장점도 있어요. 제가 무조건 까기 위한 리뷰를 찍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보게 되면 소음도 사실상 없거든요. 튜브 방식이다 보니까 소음은 제로에 가까워요. 그리고 3달이나 가는 배터리는 충전 자체를 잊을 정도거든요. 또 아이패드 6세대와 비교를 하자면 가로 너비가 거의 같은 데다가 전원 버튼은 이 옆쪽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레버를 당기듯이 켜고 끄도록, 또 켜면 LED가 들어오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기본 아이패드 키보드에는 없는 기능 키가 많아요. 이쪽을 보게 되면 이 화면 밝기부터 시작해서 키보드, 검색, 재생, 그리고 소리, 그리고 잠금, 블루투스 연결, 배터리, 홈 화면까지 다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실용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물질이 묻었을 때 앞서 튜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튜브처럼 물에 담기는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냥 닦아줘도 충분해요. 그래서 이물질 관리도 쉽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또 단점이 나오는 게 기본적으로 구성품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이걸 여기 끼우면, 지금 제대로 끼우려면 여기 홈에 맞춰야 되거든요. 이렇게 끼우게 되면 얘를 흠집을 내는 거죠. 얘가 얘를 흠집을 내다 보니까 이렇게 끼우지 않고 그냥 살짝 걸쳐서 쓰고 있어요. 쓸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만든 건지 모르겠는 거죠. 내구성을 조금 떨어뜨리는, 중고가를 떨어뜨리는 그런 요인이 되는데 정식으로 끼우면 상처가 나고, 또 각도가 세우게 되면 너무 직각이에요. 너무 직각이라서 약간 일반적으로 이렇게 책상이 낮거나 하면 화면이 여기를 보는 거죠. 화면이 나를 봐야 되는데, 그래서 그 각도가 아쉽다라는 거. 그리고 조금만 큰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처럼 큰 애들을 거치하게 되면 그냥 넘어가요. 그 점도 살짝 아쉽더라고요. 이 제품의 가격이 정가로는 69.99달러예요. 그리고 아마존 최저가를 제가 찾아보니까 47달러 정도 하는데 가격만 놓고 보자면 나쁘지 않아요. 가장 기본적인 타이핑감이 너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도저히 저로서는 블루투스 키보드를 굳이 휴대하고 구입하고 관리하면서 쓰는 이유가 이 키감에 있는데, 키감이 아쉬우니까 추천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지인이 사용 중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만져봤는데 무릎 위에 놓아도 휘어지지 않는 점도 좋고, 또 로지텍이라면 나름 뭐 기술력이나 가성비를 보고 구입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아닌 것 같은 거죠. 모두에게 아쉬운 제품은 아닐 텐데 저라면 이 제품보다는 차라리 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 가상 키패드를 띄워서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불편했거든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저랑은 다르게 이 제품을 구입하셔서 잘 사용 중인 분들이 계시거나 또 다른 후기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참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추천하는 가성비 키보드, 휴대용 키보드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기회가 된다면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은 이 로지텍 키즈투고 키보드에 엄청 기대를 했다가 실망한 소감을 전달드렸습니다. 다음번에도 솔직하고 담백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구독과 알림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상 맥가이버의 핵심 요약 리뷰였습니다.